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서울 성동구 성수동 1가 강변 건영아파트 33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 타경 57064번입니다. 감정가는 17억 3천만 원이며 kb부동산 일반평가는 18억 6천만 원, 대지권 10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3평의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13억 8,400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1억 3,840만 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1월 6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서울 성동구 성수동 1가 강변 건영아파트 경매물건은 수인분당선 서울숲역 370m로 서울숲 트라마제 아파트 북측 경일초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성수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성동구 성수동 1가 강변 건영아파트는 103동 3층으로 대지권 10.2평형에 전용면적은 26평형, 분양면적은 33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3월 기준으로 17억 3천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13억 8,400만 원 최저가로 오는 2025년 1월 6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의 10%인 1억 3,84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성수동 1가 강변 건영아파트 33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18억 6천만 원, 하위평가는 17억 5천만 원, 상위평가는 19억 7,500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7억 6,500만 원에서 8억 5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주식회사 건영이 시공하여 2002년 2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6개동에 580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1대이며 1.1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5층 중 3층 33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16년 7월 28일에 설정된 하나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4억 7,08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37억 9,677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성동구 성수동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성동구 성수동 강변 건영아파트 33평형의 최근 거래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4년 7월에 8층이 22억 3,500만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강변 건영아파트 33평형 매물호가는 102동 남향 고층이 23억 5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성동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성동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89%, 매각률 65%에 경쟁률은 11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성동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성동구 성수동 1가 강변 건영아파트 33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